안녕하세요, 팔도삿갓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지금 운치가 너무 좋습니다. 운치가 너무 좋고 제가 이렇게 눈 맞으면서 낚시를 해본 적이 정말 오랜만이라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사고가 있었지만 그래도 많은 선후배님들의 걱정과 그리고 조언, 그리고 격려 이런 것 덕분에 빨리 완쾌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Smiles they fade because her daughter only visits once a month. Since she got a family of her own, it's kept the two apart. Used to have so many visitors, but now the only one is the nurse that helps her move the chair to look out at the sun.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2022년 첫 붕어입니다. 야, 드디어 하나 했습니다. 드디어. 7치 정도 돼 보이는데요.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저한테 마수거리, 슬럼프를 깨주는 고마운 붕어입니다. 한 8치 되겠네요. 8치 붕어, 2022년 첫 붕어입니다. 고맙다.
이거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잘가. 안녕하세요, 팔도삿갓입니다. 일단은 철수 준비를 모두 다 마쳤고요. 네, 저는 이제 창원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번 붕어 여행은 이제 총평은 좀 아쉽다? 네, 좀 아쉬운. 제가 다치고 나서 이제 첫 촬영이었는데, 네, 계속 붕어를 못 잡았어요. 못 잡고, 일로 와서 이제 2022년 첫 붕어를 노리고, 네, 아직 완쾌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심조심 하고 있거든요. 네, 무리하지 않고. 그래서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세 군데를 걸쳐서 이쪽 이제 마지막 이쪽으로 와서 한 2박 정도 해봤는데요. 일단은 노붕어 타이틀을 끊었습니다. 슬럼프를 끊었고, 일단 뭐 사이즈는 8치 정도 되지만 그래도 첫 붕어를 받기에 일단은 제 계획대로 이제 창원으로 넘어갑니다. 네, 창원으로 넘어가서, 네, 그 전편에서 제 찌를 가져간 붕어랑 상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쪽 가서 다시 오늘도 재정비 좀 하고요. 그래서 그쪽 가서 다시 촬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고 있었을 때 많이 격려해 주신 분 선후배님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창원에서 뵙겠습니다. 자, 어제 1박 낚시한 조과고요. 요거는 건프로님이 어제 밤낚시에서 잠깐해서 잡은 초저녁 낚시만 해서 잡은 4마리. 8치, 9치, 네, 월척까지 해서 4마리 조과고요. 저는 어저께 1마리 잡았습니다. 마수거리 8치 했고, 네, 그걸로 며칠을 더 해보려고 했는데 철수해서 다시 저는 창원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건프로님, 건프로님, <laughs> 네, 4마리 잡으신 분이고요. 총 해서 한 열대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2박 3일 정도 해서. 여기 영암 이 수로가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짧은 데보다는 긴 데 위주로 많이 나옵니다. 네, 50대 이상에서 마리수가 나오니까 이쪽으로 출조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수수 잘 먹고.
장대 이상은 옥수수고요. 그리고 글루텐은 짧은 데 위주로 해도 되는데 보통 40대 이상은 글루텐으로 하시면 마리수 만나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데 위주로 이쪽으로 오셔서 출조하셔가지고 긴데 위주로 50대 이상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하루에 10여 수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창원으로 이동하고요. 네, 창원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팔도삿갓이었습니다.
고기 좋아야지, 고기.
네. 자, 방생합니다.
안 간대. <laughs> 어디 갔다.
네, 방생 모두 마쳤고요. 저도 이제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번외 영상입니다. <laughs> 여기 저쪽에 수초에 박혀 있더라고요. 박혀 있는 거 딱 턱걸이 정도 되는데 <laughs> 그래도 이거를 잡은 걸로 인정해 주십시오. 수초에 박혀 있는 거 제가 꼬리만 잡아가지고 꺼내낸 그거 잡은 걸로 인정 부탁드립니다. 아, 이쁘다.